안녕하세요. 하늘아래썬입니다. 오늘은 가정용 재봉틀의 단추 구멍 뚫기 기능, 특히 수동으로 뚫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예전 재봉틀들은 거의 수동으로 단추구멍을 뚫어야 했지만 요즘 재봉틀들은 거의 자동으로 바뀌고 있는 추세입니다. 제 재봉틀은 싱거 7285Q 기종인데 수동과 자동 단추구멍 기능이 모두 있지만 저는 수동으로 더 많이 뚫는 편입니다. 왜냐하면 수동으로 구멍을 뚫었을 때 더 실패할 확률이 적은 것 같더라고요. 먼저 간단하게 단추구멍에 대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봉틀에 이런 모양의 그림이 있다면 이것은 수동 단추구멍 기능입니다. 제 재봉틀을 예시로 설명드리면 숫자의 순서대로 진행하면 단추구멍이 완성됩니다. 수동 단추구멍 기능은 지그재그 스티치가 가능한 어떠한 노루발도 사용 가능하고, 자동 단추구멍 기능은 전용 단추구멍 노루발이 있어야 합니다. 이제 직접 단추구멍 재봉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추구멍의 첫 번째 버튼으로 맞춰줍니다. 그러면 버튼의 모양대로 재봉됩니다. 원하는 위치까지 재봉한 뒤 멈춰줍니다. 그리고 다음 버튼을 눌러줍니다. 처음 단추구멍이 시작했던 선까지 올라가 줍니다. 그리고 다음 버튼을 눌러줍니다. 이제 단추구멍의 하단면과 만나면 되돌아박기를 해주고 마무리하면 됩니다. 다시 한번 아주 가까이에서 단추구멍이 재봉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수동으로 단추구멍을 뚫을 수 있겠지요? 제조사마다 단추구멍의 순서는 조금씩 다르지만 원리는 비슷하기 때문에 꼭 도전해 보세요. 오늘 영상이 유용하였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